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어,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결혼식 날 찍은 사진을 드디어 받았어요. 어, 처음에는 결혼식 날 사진을 찍으면 얼른 금방 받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드디어 사진 앨범을 받았어요. 거의 뭐 이게 언제 그런 적이 있었나 하고 잊어버릴 때쯤 되니까 이게 완성이 됐다고 얼마 전에 연락이 와서 가서 드디어 사진을 받아왔습니다. 어, 결혼식 사진 한 가운데는, 어, 당연히, 어, 주인공인 신랑 신부가 있었어요. 저의 사진이죠. 네. 그래서 새벽, 새벽부터, 새벽 네 시부터 가서 얼굴에 막 화장도 하고 머리에 뭐 바르고 그리고 열심히 준비를 해서 찍은 사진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보이는 이 얼굴이랑은 전혀 다른 얼굴이 사진에 찍혀 있더라고요. 어, 사진을 이렇게 혼자서 보고 있는데 옆에서 아내가 와서 이렇게 물어봐요. 이분은 누구야? 이분은 누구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대답을 해줬습니다. 아, 이분은 우리 고모셔. 아, 이분은 우리 이모셔. 이분은 어, 우리 큰아버지셔. 아, 얘는 내 고등학교 친구야. 얘는 내 학교, 대학교 친구야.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설명을 해주면서 앨범을 같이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문득 드는 생각이 이겁니다. 어, 사촌 형들이 어디 갔지? 사촌 형들 분명히 왔는데 왜 사진 안 찍혔지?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사촌 형들은 결혼식 시작하기 한참 전부터 끝나고 난 한참 후까지도 일 층 로비에서 신랑 측 데스크를 지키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사촌 형들한테 결혼식 끝나고 전화를 했습니다. 아, 형들 밥은 잘 먹었는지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너무너무 고마웠다고 하니까 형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유, 당연한 일을 한 거 가지고 뭘 그러냐고 하면서 얼른 전화를 끊더라고요. 부끄럽다는 듯이. 어, 저는 진짜 고마웠습니다. 사진에도 나오지 않았지만 그 결혼식 날 저를 도와줬던 형들이 말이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나요? 묵묵히 자기 맡은 일을 하면서 그리고 자기 공로를 내세우지 않는 사람들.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인가요? 성경에도 이렇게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자신이 주인공 자리에 앉지 않는 자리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남을 세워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세례 요한 여러분 잘 아는 사람, 자, 잘 아시는 것처럼 세례를 준 사람이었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이 세례를 이렇게 열심히 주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어요. 세례 요한이 인기를 얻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기대에 찬 눈으로 세례 요한을 바라본 세례 요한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혹시 당신이 그분입니까? 혹시 당신이 우리가 지금까지 애타게 기다리던 그분입니까? 혹시 당신이 기름 부음, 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 그리스도입니까? 우리를 다스릴 우리의 왕이 될 그분입니까? 우리나라를 회복시킬 우리의 주인공입니까? 요한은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니다. 나는 기름 부은, 기름 부음 받은 사람 메시아 그리스도 내가 아니다. 나는 여러분의 주인공이 여러분의 구원자가 아니다. 그분은 곧 오신다. 나는 그분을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그분의 신발끈 풀어드릴 만한 자격도 없는 사람이다. 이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 한 사람 바라보고 있을 때 그 기분에 한껏 고취될 수도 있는데 한껏 겉멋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세례 요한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묵묵히 자기가 하던 일, 세례를 주고 회개를 선포하는 일을 계속하죠.
그리고 드디어 세례 요한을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바로 저분이다. 저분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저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웅성웅성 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몰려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슬슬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 도대체 어디 가는 거지? 보니까 이 사람들이 살그머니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께로 가는 겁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점점 많은 사람들이 썰물처럼 세례 요한에게서 빠져나갑니다. 남아있던 제자들이 세례 요한 선생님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사람들이 다 떠나갑니다. 다 떠나서 선생님이 이야기하시던 바로 그분, 저 예수님에게로 갑니다. 어떡하죠? 성경에는 이 정도로 적혀 있지만 사실 뉘앙스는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선생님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선생님이랑 쌓아온 의리가 얼만데 어떻게 이렇게 선생님 헌신짝처럼 버리고 저렇게 새로운 분한테 찾아가 버릴 수가 있는 겁니까? 어떻게 이렇게 떠나가 버릴 수가 있는 겁니까? 그때 세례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게 무슨 얘기죠? 야, 그게 하나님 뜻이야. 나를 떠나서 예수님에게로 가는 그게 하나님의 뜻이야. 그러다가 세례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를 덧붙여요. 아, 참, 이게 아니다. 그래, 너네, 지금 얘기하고 있는 너네, 너네도 가서 사람들한테 이야기 좀 해줘라. 그러니까 자리를 지키고 있던 제자들이 세례 요한한테 얘기해요? 뭐, 무슨 얘기를 하라는 거죠? 가서 저 세례 요한은 메시아가 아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지금까지 기다리던 그분, 세례 요한이 지금까지 얘기하던 그분이 바로 저 예수님이다. 저 예수님이 주인공이고 세례 요한은 주인공이 아니다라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던 저 예수님, 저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맞이해야 된다고 바로 너네들이 나가서 이야기해라 라고 세례 요한이 덧붙입니다. 세례 요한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라는 거 말씀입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결혼식 이야기를 했었죠. 그 이야기 괜히 한 이야기가 아니라 어, 오늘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바로 그 이야기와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세례 요한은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나는 이 결혼식의 주인공 신랑이 아니야. 그리고 나는 저 주인공의 신랑의 친구야. 저 신랑이 박수받고 저 신랑이 축하받는 날이야. 그리고 나는 신랑의 친구로서 그게 너무 기쁘다. 저 신랑이 주인공 되는 이 모습이 나는 너무 기쁘다. 그리고 나는 끝까지 신랑 친구의 역할을 하겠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사 년 전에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이제 곧 목사 안수를 앞두고 있는데요. 사 년 전에 목사 안수를 이제 앞둔 전도사님들을 엄청나게 많이 모아놓고 선배 되신 목사님 한 분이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좀 여러 해가 지난 일이라서 제가 내용은 좀 가물가물한데 그 내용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그 요지를 함께 좀 나눠보고 싶어요. 어, 그 목사님, 그러니까 나이도 연세도 지긋하신 그 목사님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나는, 그 목사님은 여러분처럼 수많은 동기들과 함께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둘러보니 너무 잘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니까 그 잘난 친구들은 다들 하나 둘씩 좋은 자리로 불려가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 알려진 자리로, 또 모두에게 인정받는 자리로, 많은 사람들을 이끄는 자리로, 모두가 그 자리에 앉고 싶어하는 그런 자리로 하나 둘씩 잘난 친구들이 불려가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 그분은 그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그저 내 자리를 지켰을 뿐이다. 나는 그냥 가만히 있었다. 이 자리에. 그리고 나는 이 자리를 지켰다. 근데 어떤 생각을 하면서 지켰냐 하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켰다고 합니다. 산 위에 많은 나무가 심겨졌는데 이 나무들이 자라나면서 어떤 나무는 잘생긴 쭉쭉 뻗은 나무가 된다. 그런데 어떤 나무는 구불구불 못생긴 나무가 된다. 바로 나처럼.
잘생긴 나무는, 어떤 잘생긴 나무는 큰 집에 대들보가 되고, 어떤 잘생긴 나무는 큰 궁궐의 기둥이 되고, 또 어떤 쭉쭉 뻗은 잘생긴 나무는 세계를 누비는 큰 배의 골격이 되었다. 그런데 못생긴 나무, 구불구불한 나무, 나는 이 자리를 지켰다. 지금까지 이 자리를 지켰다. 세월이 많이 흘렀고 나는 이 자리에서 이 자리를 함께 지키고 있는 다른 친구들, 돌들과 풀들과 벌과 나비들, 새들의 친구가 되었다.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살짝 눈물 지으시던 어, 그 선배 목사님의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잘난 나무는 아니지만 이 산을 지키는 못생긴 나무로 이 산을, 이 자리를 지키겠다 하시던 그 말씀입니다. 이거 혹시 우리들의 이야기 아닙니까? 어쩌면 우리는 어렸을 적에 수많은 꿈을 품고서 큰 대궐에 기둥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큰 집에 대들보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큰 배의 재목이 되고 싶다. 이런 꿈을 꾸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옆에 친구들은, 잘난 친구들 하나 둘씩 멋진 자리에 안착하는데 나만 혼자 이 자리에 남아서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은지도 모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 주목하라고 말입니다. 바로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그 자리에 새로운 꿈을 주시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지켜나갈 가치와 임무를 주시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예배의 자리가 되도록 하신다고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부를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신다고 말입니다. 세례요한은 유명해지고 잘 나갈 때도 우쭐하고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다 외면하고 떠나고 그리고 인생의 내리막과 같은 길을 걸어갈 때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비결은 그의 인생의 주인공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자리에 서 있습니까? 어쩌면 그 자리가 빛나는 자리, 박수받는 자리, 유명해지고 사랑받는 자리, 많은 이득을 취하고 부자가 될 수 있는 자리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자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자리입니다. 우리 각자 지금 이 시간에도 서 있는 자리는 다르지만 우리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귀중히 여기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귀중히 여기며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 꼭 붙잡고 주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 이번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의 전성기를 달릴 때나 또는 인생의 굴곡을 경험할 때나 흔들림 없이 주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찬양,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는 주님께 예배하네. 함께 마음 모아 찬양하겠습니다.